네, 안녕하세요. 손가락 튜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would에 대해서 제가 총 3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과거 시점에서 봤을 때 미래에 대한 말을 할 때 would를 써요. 그래서 흔히 알고 있는 will의 과거다. 이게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설명이 잘못된 거예요. 자, 두 번째 뜻. 두 번째는 미래에 대한 추측. 그냥 아, 나라면 뭐 할 것 같은데, 나라면 뭐뭐 할 것 같아. 아시겠죠? 세 번째는 요게 좀 중요해요. 옛날에는 뭐뭐 하곤 했어. 그 여러분이 알 수도 있는 단어가 있는데 used to라고 하죠. Used to. 요거랑 똑같아요. 자, 첫 번째 예문 갈게요. I asked him to move his car. I asked him to move his car, but he said he wouldn't. He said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가 말을 했어. 그쵸? 한마디로 만약에 he said he will not 이렇게 하면은 조금 어색한 거예요. 왜냐면은 말했던 시점에서 미래에 나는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거기 때문에 he said he wouldn't 이렇게 되는 거예요. I asked him to move his car, but he said he wouldn't. 아시겠죠? 자, 다음 I thought, 나 그런 줄 알았어. 그쵸? think의 과거죠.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 뜻 다들 알고 계시죠? I thought, 그때 과거에 생각했을 때는 I thought it would be easy. 쉬울 줄 알았었어. To find another employee. 다른 직원을 찾는 게 쉬울 줄 알았는데 어렵구나. 그 말이죠. 과거에 I thought, 그때 당시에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 쉽겠지? 미래에 대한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I thought it will be easy가 아니라 I thought it would be easy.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예문. He said, 걔가 말했어. 그거 할 거라고. He said he would do that. 간단하죠. He said he will do that이 아니라 he said he would do that. He would do that. 이해하셨죠? 자, 다음. 너 오늘 올 거야? 그러면은 야, 내가 간다고 했잖아. 말했잖아요. I said I would. 이래서 끝나는 거예요. 온다고 상대방이 물어보면은 come이나 go라는 단어를 썼겠죠. 어디 가냐고 물어봤을 때. 그러면은 뒤에 완전한 문장은 사실은 I said I would come 또는 I said I would go. 나는 간다고 온다고 했잖아. 인데 이미 상대방 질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동사를 썼기 때문에 뒤에는 삭제해 주는 거예요. 간단하게. I said I would. 내가 동사에 따라서 뜻이 많이 달라지겠죠. 내가 그거 하겠다고 했잖아. I said I would. 너 올 거야? I said I would. 내가 간다고 했잖아.
아시겠죠? 다음. My boyfriend and I have been together for only 2 months now. My boyfriend and I have been together. 남자친구랑 지금까지 사귀어오고 있어. Have been together for only 2 months now. 두 달밖에 사귄 지 안 됐는데 and he said, 걔가 말을 했어. He would take me. 나를 데리러 간대. 어디로? To meet his parents. 그 부모님 만나러 가는데 나를 데리러 가겠대. 그것은 앞에 말했던 그 사실은 which I believe is too early. 너무 그거 그리고 그거는 내가 봤을 때, 내가 믿었을 때, 내가 생각했을 때 which I believe is too early. Which에 대해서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이 문장이 한 방에 이해되실 거예요. 앞에 전체적인 요 하나의 사실을 which 하나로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말했던 사실은 which I believe 또는 which I think is too early. 아시겠죠? 내 생각엔 그건 너무 이른 것 같거든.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이 추측, 미래. 아, 나라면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아마 그럴 것 같아. 이러한 뉘앙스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겠죠. 자, 첫 번째. 나라면 나 그거 할 것 같아. 저라면 그거 하겠어요. I would do that. 나라면 그거 하겠다. 너 오늘 길 가다가 10억 주웠다며. 그 10억으로 뭐 할 거야? 근데 친구가 다 술 먹는데 막 유흥비로 쓰겠대요. 그러면은 나라면은 I would buy a house. 나라면 그 집을 살 것 같은데. 미래에 대한 추측이야, 추측. 확실한 게 아니라. 아시겠죠? 자, 다음. I wouldn't worry about it. Don't worry about it. 이거는 100%잖아요. Don't worry about it. 걱정하지 마. 근데 나라면 걱정 안 할 것 같은데 한마디로 돌려서 안심시켜 주는 거예요. I wouldn't worry about it. 자, 다음. I knew he would be late again. He would be late again. He's never on time for anything important. 나는 걔가 또 늦을 줄 알았어. 알고 있었어. 아무거나 모든 중요한 거에 걔는 절대로 he's never on time. 절대로 제 시간에 온 적이 없어. He's never on time. 아시겠죠? 자, 다음. 이거는 미국의 그 해외에 살면은 굉장히 좋은 표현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대답하기 싫은 질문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대답하기 좀 꺼림칙하거나 그럴 때 예의 있게 돌려서 말을 하는 표현인데 I would prefer. Prefer 하면은 선호하다잖아요. 좋아하다랑 똑같잖아요. 그렇죠? I would prefer not to answer. I would prefer, 나는 좋아할 것 같습니다. 추측이에요. 되게 예의 있게 돌려 말하는 거예요. 좋아할 것 같아요. Not to answer. 오케이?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대답하기가 조금 그래요. 굉장히 예의 있게 돌려서 거절하는 표현이에요. 자, 다음. If you abused. Abuse 하면은 abusing. 게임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Abusing 한다. If you abused. 남용하면, 혹사시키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If you abused your body like that. 너의 몸을 그런 식으로 abuse 계속하면은 you would have to pay the price when you get older. 너 나이 많아졌을 때 you would have to pay the price when you get older if you abuse your body like that.
아시겠죠? Pay the price는 여기서 뜻은 값을 지불하다. 그쵸? 근데 추상적인 의미로 돌려서 의역하면은 희생값을 치르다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 이거는 뭐 학창 시절에 여러분이 많이 연습했던 if, if절이랑 함께 연습을 해보는 건데 간단해요. 그냥 시제만 뒤에를 과거로만 바꿔주는 건데 해석은 현재로 하시면 돼요. What would you do? 뭐 할 거야? If you lost your job. 너 직장을 잃었다고 쳐보자. 이렇게 해석하세요. 직장을 잃었다고 쳐보자. 그러면은 너는 앞으로 what would you do? 뭐 할 거야? 아시겠죠? 자, 다음. What would you do if your girlfriend 또는 if your boyfriend walked out on you? Walk out on 하면은 이것도 생활 영어 표현인데 walk out. 자리에서 열받아서 박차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뒤에 사람이 붙잖아요. Walk out on you. 그러면 화나서 헤어지는 거예요. 굉장히 원어민스러운 표현이에요. 꼭 외워두세요. 자, 만약에 너 그러다가 여자친구 또는 남자친구가 if your boyfriend or girlfriend walked out on you. 너를 떠났다고 쳐보자. 그러면 앞으로 what would you do? 너는 뭐 하겠어? 뭐 할 거야? 오케이? 미래에 대한 추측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정 한번 해보는 거예요. 가정을 if를 넣어서. 아시겠죠? 그래서 100% 그렇게 할 거다 라는 뉘앙스까지는 아니에요. 나라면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What would you say if somebody said your boyfriend is ugly? 너라면 뭐라고 대답할래? 뭐라고 말할 거야? If somebody said, 누군가가 그렇게 말을 했다 치자. Your boyfriend 또는 your girlfriend, your husband, your wife is ugly. Ugly 하다고, 되게 못생겼다고 말을 한다면 너는 what would you say? 어떻게 대답할래? Ugly라는 단어는 우리가 웃으면서 아우 진짜 못생겼네 이 정도의 수준의 단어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실수하시면 정말 총 맞을 만큼 정말 센 표현이에요, ugly는. Ugly라는 단어는 잊으셔도 돼요. 절대 쓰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대답할 때도 그렇게 하면 돼요. 나는 걔 싸대기를 바로 때릴 것 같은데, 그죠? 뭐뭐 할 것 같아. 미래에 대한 추측이니까 I would slap her face right away. 아시겠죠? Slap 하면은 싸대기, 귓방망이 때리는 거예요. 누구의 얼굴을? Her face right away, right away, right away 하면은 즉각 바로, 바로 때릴 것 같아. 아시겠죠? 자, 이것도 뭐 하나의 꿀 표현인데 맥도날드나 이런 데 해외 식당 이런 데 가면은 is that all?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해요. 근데 예의 있게, 예의 있는 그 직원들, 예의 있는 직원들은 would를 써서 would that be all? 이 표현을 해요. Would that be all? 그게 다일까요? 다일 것 같으세요? 돌려서 여쭤보는 거예요. 예의 있는 말이에요. 대표적인 예로 여러분이 이 표현 아시잖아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이렇게 그냥 외워버렸기 때문에 would에 대한 정확한 뉘앙스를 모르시는 거예요. Would you like? 혹시 좋아하시겠어요? 좋아할 것 같으세요? 돌려서 추측을 굉장히 예의 있게 물어보는 거예요. Something to drink. 뭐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마실 거를 좋아하시겠어요? 요거예요. 그러한 차원에서 보자면 Would that be all? 그게 다일 것 같으세요? 다일까요? 예의 있게 돌려 말하는 표현.
아시겠죠? 꼭 외워두세요. 자, 마지막. 하곤 했었어. 이 표현을 여러분은 100% 그냥 I used to 이걸로 이게 통일을 시켰어요. 근데 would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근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 하나는 반드시 이 used to랑 똑같은 의미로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몸뚱아리가 움직여서 액션이 들어가야 돼요. 내가 직접 어딜 움직여서 얘를 도와주러 갔다던가 어디를 가는 거를 좋아했다던가 나는 항상 축구를 하곤 했었지. 뭔가 움직이는 그 느낌의 상황에서만 would랑 used to랑 똑같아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나 어렸을 때 캠핑을 많이 가곤 했었어. 이거를 I used to go camping when I was young. 이렇게 표현을 하고 I would go camping when I was young. 이렇게 돼요. 둘 다 똑같아요, 여기서는. 왜냐면은 그 내가 하고자 했던 행동 뒤에 when I was young 이렇게 뭔가 조건도 딱 완벽히 갖춰 있고 행동이잖아요. 그러면은 똑같아요, 뜻이. 자, when I was sick and couldn't go to work. 회사에 못 갔을 때 my husband 또는 my boyfriend would make me some hot tea. 만드는 건 직접 액션이잖아요. 행동하는. 그쵸? 자, 이 예문을 한번 보세요. 내가 어렸을 때 나는 I used to love camping when I was young. 어렸을 때 캠핑을 엄청 좋아하곤 했었지. 이거랑 I would love camping. 이게 말이 서로 똑같은 의미일까요? 여기서 would는 사랑했다는 어떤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내가 직접 몸이 움직인 게 아니고. 그리고 두 번째로 I would like to do something 이런 식으로 저는 뭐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러한 표현으로 두 번째 뜻으로 해석이 돼요, 여기서는. 그래서 아무 때나 그냥 would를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고 when I was young 어렸을 때라든지 또는 몸뚱아리가 움직여야 돼. 행동하는 거여야 돼요. I used to love 사랑했었어. I would love 하면은 나는 좋아할 것 같아. 너무 좋을 것 같아. 미래에 대한 추측 두 번째 뜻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거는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 예문도 한번 보세요. I used to live in the States. 미국에 살곤 했었지. 그쵸? 제가 진짜 뭐 미국에 오래 있었지만 I used to live in the States. I would live in the States. 자, 첫 번째는 미국에 살곤 했었어. 말이 돼요. 그쵸? 근데 두 번째는 I would live in the States. 이건 뭐예요? 미래에 나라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죄송해요. love가 아니었지. live였지. 나라면 미국에 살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산다는 거는 행동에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어떤 상태, 정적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냥 멈춰 있는 느낌. 그래, 그렇게 살곤 했었지. 그쵸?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도 두 번째 뜻으로 오역이 되는 거예요. 나라면 미국에서 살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반드시 I used to live in the States. Used to가 맞아요. 단어에 따라 달라져요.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She used to be skinny. 걔 skinny 하면은 굉장히 깡 말랐었는데, 되게 말랐었는데, 그쵸? She would be skinny. 깡 마르곤 했었어. 되게 마르곤 했었어. 이 뜻일까요? 아니에요. 이것도 행동하는 단어가 아니잖아요. 그냥 어떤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걔는 아마 두 번째 뜻으로 되는 거예요. 걔는 아마 되게 깡 말라질 거야. 말라질 거야. 만약에 운동을 열심히 한다면 뭐 이런 뜻으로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어렸을 때 매일 일요일 아침마다 저희 아버님이랑 저랑 항상 제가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축구를 하러 갔었어요. 근데 축구하다는 진짜 말 그대로 행동이잖아요. 행동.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이제 would를 딱 써주는 거예요. 멋있게. Every Sunday, my father and I would go play soccer. 이런 식으로. 항상 every Sunday, my father and I would go play soccer. 항상 가서 play soccer. 축구 경기를 하곤 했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뭔가 회상신이죠. 그쵸? 자, 다음. 친구나 어떤 주변의 사람이 말 설명을 해요. 아, 걔네가 자꾸 나한테 전화해서 귀찮게 하네. 그러면은 I don't know why they would keep calling you. 걔네가 왜 너한테 계속 그렇게 전화를 했었는지, 전화를 하는지 모르겠어. I don't know why. I don't know why they would keep calling you. 해석은 그냥 현재로 하는 거예요. I don't know why they would keep calling you. Would를 넣어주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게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자연스러움과 비자연스러움. 비자연스러움이 아니라 부자연스러움. But you can just ignore. Ignore 하면은 무시하다죠. Ignore them. 아시겠죠? 자, 다음. Every time I struggled with chemistry. Chemistry는 화학이에요. Every time I struggled. Struggle 하면은 뭔가 고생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되게 막 노력했는데도 잘 안 되고 막 고생하는 거예요. Chemistry, 화학 때문에 고생할 때마다 my professor would always come help me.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would 정확히 딱 3개예요. 3개. 이 이상은 없어요. 과거의 시점에서 봤을 때 미래에 대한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걔가 그 뭐뭐 할 거라고 말하던데 약간 이런 뉘앙스일 때 쓰고, 두 번째로 지금 상태에서 미래에 대한 추측에 대해서 말을 할 때 I will 하고 would는 달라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추측, 나라면 뭐뭐 할 것 같은데 나라면 그러겠다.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친구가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직장 그 한마 죽이고 싶은 상사가 있는데 아, 미쳐버리겠어. 그러면 나 같으면은 이렇게 얼굴에 대고 그냥 말해버릴 것 같은데 I would say it to his face. 얼굴에다가 직방으로 나 같으면 말하겠다. 추측이에요, 추측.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세 번째, 요거 중요하다 했죠? used to랑 똑같은데 첫 번째 조건이 있다. 무조건 몸뚱아리 이런 게 움직일 때만 used to, 뭐뭐 하고 했었어. 이 뜻이랑 똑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첫 번째 조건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끝. 아무튼 이 세 가지 표현 여러분 영어 연습하실 때 정말 너무나 중요한 이 would이기 때문에 꼭 한번 예문 보시면서 쓸만한 표현은 본인이 직접 외우셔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